자, 일단은 형들 제가 오늘 신규 인형을 한번 까볼 건데요. 뭐 그거에 앞서 가지고 저한테 좀 좋은 일이 있습니다. 형님, 좋은 일. 어떤 좋은 일이 있냐? 예, 렌루가를 벗고 드디어 젠을 각성했습니다. 드디어. 대충 사십 트? 예, 정도 한 것 같고요. 어, 사십 정도 한 것 같고. 뭐 어쨌든 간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좀 각성하고 싶었던 변신이 이제 떠나서, 예, 앞으로는 전병 각성 따로 안 할 것 같고요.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이 젠 각성하느라고. 진짜 승질 엄청났어. 이거 하는데. <laughs> 드디어 했습니다. 드디어. 너무 많이 하긴 했지만 뭐 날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솔직히 이력 남기는 게 더 나을 뻔도 했는데, 네, 일단은 그렇게 좀 진행을 했고요. 뭐 신화 변신 나오기 전까지 뭐 일단 변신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솔직히 졌다가 이제 쓴 카드 개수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서 너무 많기 때문에 뭐 고생한 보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계속 뭐 신화 도전만 하겠죠. 전설 도전 뭐 괜히 막 이제 한눈 파, 한눈을 팔 곳이 없잖아. 그래서 제가 원래 젠각성을 한 삼십 트까지 하고 포기하고 그 신화 도전한다고 전변 도전 많이 했었는데, 사실 그 중간중간에도 좀 각성을 몇 번 했어요, 혼자서. 근데도 안 됐었다가 이제 드디어 된 뭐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 나온 이 썩을 패키지 한번 사봅시다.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얘가 제작도 있거든요. 증표 가지고 뭐 두 개로는 신비팩이고 네 개로는 각성 손오공 도전하는 거 진행을 하는 건데, 어, 두 개씩 구매해서 가겠습니다. 어차피 세 개로 나오진 않겠지, 그지? 예, 저는 몇 번 만에 저게 다 나올지 혹은 안 <laughs> 나올지, 네, 그런 거에 좀 기준을 맞추셔가지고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각성 오공 뽑은 사람 나왔다고요? 근데 저, 제가 이제 지난번에 나그바스 같은 경우에도 여섯 팩, 여섯 팩으로 나그바스를 마무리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그 전략으로 해서 두 개 정도씩 해가지고, 저는 각성 손오공까지는 솔직히 톡 까놓고 욕심 없고요. 그냥 희귀만 다 채워도 좋겠다, 예, 그런 생각으로 갈 거라서. 야, 이벤트로 각성 손오공 나왔다고? 이벤트로? 와, 미쳤네요. 그거 진짜 운빨 엄청 좋아야 되는 건데 대박은 대박이네. 어? 어마어마하구만. 야, 국화꽃에서? 오, 실화야. 아, 이거 은근히 나오나 본데 그러면? 어, 나도 그러면은 이거 하지 말고 다 캐릭 다 돌려보고 깔까? 어, 그래야겠다. 아, 진짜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럼, 그럼 이럴 때가 아니야. 야, 아니 이벤트로 나온다고? 진짜로? 어, 말도 안 돼. 이게 나온다고? 안 나오겠지. 솔직히 나올 리가 있나. 몇만 명 중에 한 명 나온 건데. 아니, 제가 오늘 이거 좀 깜빡하고 안 한 게 있어가지고 하긴 해야 되거든. 안 나오잖아. 근데 이번에 이거 시련 던전은 나는 괜찮은 것 같다. 이거 왜 아직도 있냐? 이거 뭐지 이게? 어디서 먹은 거지?
어, 진짜 복숭아만 나오네. 두 개 남았어요. 두 캐릭. 음, 두 캐릭만 더 하고 그냥 군말 없이 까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복숭아만 나오네요. 근데 복숭아 겁나 탐스럽게 생겼다. 어, 맞아. 분홍 궁디기처럼 생겼어. <laughs> 지금 잡몹이 이, 사, 육, 팔, 열 마리 오백 개에다가 이거 잡으면 팔백 개 주니까 한 판에 변신코인 천삼백 개씩 주는 거구만.
우현 곱하기님 추천 감사요.
아, 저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한 번씩 돌았고 이제 가자! 자, 한번 해봅시다. 다이아 써서 추가 입장이라 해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경험치도 뭐 좀 주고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뉴시엘님 추천 감사요.
아, 저 감사합니다. 예, 본캐 정도는 하나 다이아 쓸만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제 아인 그 드래곤 성수가 뭐 값어치로 따졌을 때 드다 한 열다섯 개 정도잖아요? 뭐 그거 십 다이아 주고 산다고 생각을 해도 비싼 값은 아니지, 솔직히 말해서. 자, 이제 어쨌든 복숭아만 뒤지게 먹었기 때문에 이제 해볼게요. 구매는 이제 두 개를 미리 해놨으니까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뭐죠? 야, 여기서 이 퍼센트가 나오네. 이게 제일 낮은 거거든, 확률이. 근데 이미 다 연금으로 해놓고 나오니까 기분이 별로 좋진 않네요. <laughs> 어, 여기 손오공이다, 손오공. 보라색 번개는 스피리드 썩을 새끼야. 깝이고요. 어, 이거는 파란 색깔 친구들이 좀 들어있죠? 손오공 무려 두 마리. 오케이. 자, 손오공 하나 get. 네, 하나 먹었습니다, 지금. 이제 저팔계하고 사오정만 나오면 돼요. 이거는 다 있는 거고요. 그죠? 별의별 걸 다 팔죠? 진짜. 어, 이거는 신규 인형 있다. 빨간 번개면은 아이씨, 야, 수호개미 썩을놈. 아, 이건 없네요. 아이씨. 없네, 없네. 자, 일단은 데미지 하나 가져가고요. 손오공이 나와서 이제 두 개를 더 사야 됩니다. 어, 어제 그 렌팔개라고 또, 어? 우리 샤렌 채널에서 별명이 붙었죠? <laughs> 예, 별명이 붙었어요. 렌그베어에서 이제 진화를 했습니다. 희귀로. 예, 어제 그 별명이 갑자기 생겨버렸어. 원래 렌그베어였는데 이제 렌팔개래요. 아, 나 화딱지나네 이거. 리니지에다가 저팔계를 만들어놔가지고. 자, 이게 두 개를 더 사면은 그 각성 손오공 제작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 솔직히 확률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라는 건 아니고요. 희귀 컬렉 지금 두 개 남은 거지, 두 개. 요거 하나 나와가지고 손오공 하나 나와가지고 여섯 개 마저 가봅니다, 형들.
이거 없는 것 같은데? 다골이고요. 이거 설마 여덟 개 다 샀는데도 안 나오신 분들 있나요? 보라색 번개라고? 어, 파란색이지. 수, 수호개미 들어있는 거야? 안 들어있는데? 리빙 아머도 나와요? 아니 이게 나올 바엔 그냥, 아니 그거 나오라고 임마. 아니 빨간 번개는 또 왜 치는 거야? 어차피 파란색일 거면서. 아, 중복 손오공 진짜 개빡치네. 어, 이거 뭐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오, 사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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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정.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하나 더 채웠어요. 이제 목표는 램 팔 개 하나만 나오면 된다. 아니, 안 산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형님. <laughs> 그냥 저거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 그게 나야. 빠둠빠. 자, 일단은 갈게요. 램 팔 개만 나오면 돼요. 안 들어있죠? 어, 비, 비슷하게 배 나온 친구 나왔네요 형님. 자, 이러면은 이제 방어가 하나 올라갔고 제작을 해야 되거든 이제. 요거 요거 각성 손오공 제작 도전. 이게 성공 확률이 사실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 안 준다는 마인드예요. 네, 그냥 깔끔하게 이제 상자 받은 다음에 이제 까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저팔계가 나와야 돼요 무조건. 확률은 삼분의 일이거든요. 여기에서 저팔계 나오면 끝이고, 나는 만약에 안 나오면 이제 더 가야 되고 좀 깊어지는 거야. 어, 여보 어서와. 눌러보겠습니다. 나와야 돼. 자, 가볼게요. 좋아! 아, 이러면 난 끝났어. 아, 그만 사. 야, 네 개로 끝. Nice, nice, nice. 이러면은 끝났지. 안 사도 돼요, 이제 더 이상. 아, 나이스야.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따당따당 부자님님 추천 감사요.
아주 감사합니다. 바로 나왔잖아. 이러면은 풀컬렉 바로 찍었죠. 어, 경험치 획득량 올라가고, 어, 뭐 별거, 봐봐 형들, 이게 컬렉이 별로 안 올라가잖아. 근데 또 살 사람들은 사는데 뭐 좀 노잼 돼버렸긴 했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운이 좋은 걸 어떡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정말 다 닮았어요 형들? 어? 나 닮았어? 닮았냐고. 진짜로 닮았나? <laughs> 얘도 안경 꼈네? 아, 닮은 정도가 아니라 <laughs> 씨. 아니 뭐가 판박이야. <laughs> 겁나 웃기네. 아, 빼박 렌이라고. 예, 렌팔개. <laughs> 아, 기분이 되게 이상한데. <laughs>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좀 뽑았고요 형들. 아, 일단 감사합니다. 어? 이거 뭐가 좀 더 있는 김에 합성 좀 해볼까요? 증명사진이라고? 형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왜들 그래? 나 막 놀리는 재미에 막 방송 보러 오는 거죠, 그쵸? 아, 까비. 자, 일단은 요거 혹시 모르잖아 이거.
우주최강백곰님 추천 감사요.
아, 백고명 어서오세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아니 뭐가 이렇게 안 나와 진짜로. 아니 뭐 염산이야 뭐야 이거 지금 손이 그냥. 와 이게 쓰레기인가. 자, 네 번 한 번에 가요. 여기에서 만약에 번개 두 개 치면 전인도전 가봅니다. 두 개만 치면 돼. 두 개만. 어렵지 않잖아. 두 개만 치면 된다고. 와 진짜 적당히를 모르죠? 와 단옥이죠?
테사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씨. 아.
카라는 사오정 닮음.
아, <laughs> 하나는 싸우좀 닮았다고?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뭐 그냥 확정 보상이나 하나 받고요. 어, 커츠 먹고. 예, 뭐 다음에 뭐 영웅 인형 나올 기회가 되면, 예, 그때 그냥 전인도전이나 <laughs> 깔끔하게 한번 하고요. 야, 뭐 나오지를 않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어질어질합니다. 하여간 예, 형들 오늘 뭐 좋은 소식이 좀 있었는데요. 예, 제가 렌루가 탈출했다. 그리고 아니 근데 솔직히 이, 이 정도면 좀 선방했다 인간적으로. 그쵸 형들? 그냥 네 개만 딱 사가지고 풀컬 채우고 나머지 네 개 안 사는 거면은 돈 번 거지? 맞죠? 자, 오케이. 그러면 뭐 제 거는 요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할게요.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